목사님, 오늘의 주제는 인간이 범죄할 줄 알면서 왜 하나님은 선악과를 만드셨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어떤 질문을 보내주셨는지 구체적으로 오늘의 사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성경을 보다가 문득 든 생각입니다. 저희가 믿기는 하나님께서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고 모든 세상 만사를 주관하시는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 그러면 아담과 하와가 범죄할 것도 알고 계셨던 것이 아닌가요? 그러면 사랑의 하나님이라면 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도록 방치하셨나요? 어쩌면 선악과를 만들어서 인간이 범죄하도록 조장하신 것은 아닌가요? 이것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목사님, 이번 사연은 읽어만 봐도 참 심오한 질문 같습니다. <laughs> 아마도 신학과 교리를 배우다 보면 이런 의문이 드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은데요.
음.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다 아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예정하셨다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을 것도 아셨을 텐데 왜 만드셨는가 하는 생각은 누구나 한 번쯤 해본 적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되는데, 이 질문에 대해서 오늘 명쾌한 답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뭐 말씀하신 대로 아마 누구나 성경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마 이런 질문 생각해 보셨을 것도 같고요. 그리고 또 이 원죄라는 것들을 또 생각하고 타락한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왜 우리가 이런 고생을 <laughs> 아담 때문에 이런 고생을 해야 돼?
네. 종종 해요.
예, 그죠? <laughs> 생각이 들어요.
<laughs> 네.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해서 아마 심오한 질문 같아요. 그리고 이 질문은 신론에 대한 것, 그다음 인간론, 그리고 또 구원에 대한 이야기가 다 여기에 다 엉켜 있으니까 꽤 심오한 질문이고 기독교 2000년 역사 동안에 계속 질문되었고 논쟁되었던 주제이기도 해요.
네. 네. 네.
예, 심하고 또 조금 지금 뭐 교회 안에서도 교계에 따라서 신학적인 입장에 따라서 조금씩 이해가 다르기도 하고 어떤 때는 너무 우리가 포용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가는 해석이 있으면 또 이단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이제 길이 되니까 또 잘 이해해야 될 필요가 있죠.
네. 아. 네. 네.
그래서 이 질문을 뭐 이 짧은 시간에 명쾌하게 <laughs> 답을 달라고 <laughs> 하셨는데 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고요.
네.
저도 어려운 걸 쉽게 설명하는 게 실력인데 네, 그런 실력이 좀 부족하니까 뭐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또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제가 아는 목사님이라면 충분히 가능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무슨. 네.
제가 보기에는 이 주제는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인정하는 것에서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시고 과거와 현재뿐만 아니라 앞으로 될 일도 다 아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믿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데, 그러면 아담이 범죄할 것도 다 아셨을 텐데 말이죠. 왜 선악과를 만드셨는가 하는 질문인 것 같습니다. 그것을 모르셨다면 하나님이 모르는 것이 있는 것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아셨다면 하나님이 죄를 짓게 만드신 것이 아닌가 하는 질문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죄에 대한 책임도 하나님께 있지 않느냐 하는 것이 될 수도 있고, 죄를 지을 줄 알고 그런 존재로 만드셨다면 그 죄에 대한 책임을 아담에게 묻는 것이 정당한가라는 우리의 생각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요, 목사님?
예, 일단은 뭐 이 질문 자체, 이 방향이 일단 하나님의 존재 그리고 성경 또 아담에 대한 존재를 인정하고, 근데 그거에서 이해를 위한 질문이잖아요.
네.
아예 그걸 인정하지 않고 시작하면 또 참 설명하기 힘든데 일단 믿음이 있다는 것은 참 좋은 거고요.
네. 그렇죠. 네. 네.
일단은 뭐 핵심을 잘 정리해 주셨는데 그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셨을까, 또 하나님의 구원, 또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의 그 인격, 성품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는 먼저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될 전제가 뭐냐 하면 우리의 지혜는 또 우리의 논리로 이해하는 것은 한계가 있다.
아.
성경적으로 이야기할 때는 하나님은 창조주시잖아요.
네.
창조하신 분을 창조물, 피조물인 우리가 완전히 다 이해할 수 있고 논리로 다 이해된다.
네.
그러면 또 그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의 위치에 있는 거고 아니면 하나님과 동등된 지혜와 지식을 가지고 있다면 이해할 수 있는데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제한은 있다는 사실을 먼저 인정하는 게 좋고, 우리가 다 이해되지 않는 부분, 뭐 삼위일체도 그렇고 그런 부분이 그렇기 때문에 또 성경이 더 진리이고 성경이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이 더 정말 그 하나님 되심에 대한 그것을 우리가 더 믿을 수 있지 않는가.
네. 네.
못 믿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믿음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있고요.
아멘.
또 그렇게 또 한번 살펴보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는 방법, 피조물이 그냥 하나님이 하신 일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말을 통해서 이해할 수 있죠.
아멘. 네.
하나님, 사람을 이해할 때 그렇잖아요. 그 사람이 하는 일을 통해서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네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이 만든 일은 하나님의 창조와 하나님의 창조를 이루어 가시는 섭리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죠.
네. 네.
그걸 이제 그 자연계시라 그러죠.
네.
Natural Revelation. 근데 그것으로는 하나님을 아는데 한계가 있죠.
자연계시.
왜냐하면 사람이 자기 생각으로 아무리 자연이 하나님이 창조하셨어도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은 뭐 진화되었다고 얘기할 수도 있고 우연히 존재한다고 얘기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그리고 특별히 자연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능력, 영광, 크심 뭐 이런 것들은 좀 알 수 있겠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뭘 원하시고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살아야 되고 어떻게 우리 문제가 뭐고 어떻게 그 도덕적인 문제로부터 윤리적인 문제로부터 우리가 구원을 얻느냐 이런 것은 자연을 보고 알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또 한 가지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이 말씀이죠. 그걸 계시라고 그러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면 알잖아요.
네.
나 이런 사람이야.
음.
나는 이런 거 좋아해. 너 이렇게 살아야 돼. 그러면 이제 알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 그것은 이제 성경이라고 그러죠.
네. 네.
다 기록된 건 아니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내용들, 꼭 필요한 내용들을 기록해서 우리에게 전달된 계시, 이걸 이제 특별 계시 성경이죠.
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은 제한이 있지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신 성경에 기록된 내용을 통해서 알 수 있다.
네.
이런 전제 가운데 시작해야 되고, 신명기에도 이런 말씀인데요. 감추인 것은 하나님께 속한 거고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했다. 하나님 우리 보여주신 것은 우리가 그걸 보고 그대로 믿어야 되는 거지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좀 보여주지 않는 것을 우리가 너무 공상하고 상상하고 우리의 논리로 자꾸 추측하는 것은 잘못된 길로 갈 수 있다.
아멘. 네.
이런 말씀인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질문 이해할 때 이제 기본을 이제 깔아놓고 시작하려고 성경에 있는 대로 가자.
네. 네.
너무 이렇게 인간적인 논리로 가서는 답을 찾기 힘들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질문으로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할 것을 아셨는가?
음.
이 질문에 대해서는 아마 질문하신 분도 그렇고 아마 모든 우리 애청자들도 동일하게 생각하실 거예요. 뭐 하나님이 다 아시는 분이니까 현재, 미래, 우리 구원까지도 그럼 다 아셨을 거다.
네. 음.
예수님 오실 것도 다 아셨으니까.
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는 그럼 왜 <laughs> 아시는데 왜 그렇게 하셨냐? 이게 이제 예, 하나님의 동기.
네.
예, 예.
그게 이제 질문인 거죠.
그렇죠. 예, 선한 거 아니면 이거 뭐 조금 manipulate 하는 <laughs> 왜 이런 일을 하시나, 왜 이렇게 어렵게 일을 하시나, 뭐 이런 생각도 들죠.
<laughs> 네. 안 주셨으면 죄 안 짓고 착하게 살 수 있었을 텐데.
예, 그래서 말이에요.
<laughs>
자, 그래서 이제 왜 그렇게 하셨나 할 때 두 가지 또 질문이 포함되는 것 같아요.
네.
왜 아담이 자유의지를 줘서 스스로 이렇게 범죄할 수 있게 만들었느냐.
음.
범죄 안 하게 만들었으면 인간이 다 편하게 살 텐데, 뭐 이런 질문이 있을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뭐 아담은 그렇게 만들었지만 이제 선악과를 왜 또 이렇게 만들어서 선악과를 따먹게 하셨냐, 이 두 가지 질문이 있을 수 있겠죠.
네. 음.
하나씩 한번 살펴보면 아담을 범죄할 수 있는 존재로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었을까?
네.
범죄할 수 있다는 것은 이제 자유의지가 있다는 거죠.
네.
하나님이 다 컨트롤하고 또 하나님 프로그래밍 된 대로 그냥 예정한 것을 이제 프로그래밍을 이해하는 사람인데 절대 하나님의 예정 그런 건 아니거든요.
네.
하나님이 도덕적인 의지를 가진 인간을 그렇게 만드시고 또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작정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신데 자유의지를 주셨다는 것은 인간이 좀 부족하게 타락할 수 있는 그런 부족한 존재로 만들었다는 의미가 절대 아니죠.
네.
하나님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 사람을 창조하실 땐 더 심히 좋았잖아요.
네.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도덕적인 그 특별히 사람을 만들 때 특징은 동물과 다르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그 모양대로. 이때 하나님의 형상 모양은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외적인 형상 모양을 얘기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네. 네.
도덕적인 인격적인 성품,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자비하심 뭐 이런 성품들, 그다음에 하나님이 다스리는 능력, 이런 모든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을 닮은, 성품적으로 닮은 사람으로, 그중에 아주 중요한 것이 이 도덕적인 자유의지죠.
네.
자기가 결정하고 선과 악을 분별하고 선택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능력이죠.
네. 네.
동물들은 어느 정도 판단 능력이 있지만 한계가 있죠. 그래서 그걸 본능적인 영역 안에서 주어진 내추럴한 instinct 안에서 하는 거지, 사람처럼 그것을 넘어서서 도덕적으로 판단해서 자기 희생을 하고 어떤 선한 도덕적인 의지를 가는 그런 것은 아니죠. 동물들은 그냥 이 자연적인 본능 안에서 살지만 사람은 하나님께서 동물과 다르게 천사보다 조금 못한 존재로 그런 존귀와 영광으로 하나님을 닮은 형상으로 만드셨다는 거죠.
음. 아멘.
그래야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냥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냥 다 좋은 것만 한다면 하나님 진정한 사랑이 아니죠. 사랑은 그렇게 강요되는 게 아니라 스스로 자발적으로 서로 관계할 수 있어야 그 안에 진짜 사랑이 있는 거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것은 그 백성과 함께 그런 사랑의 관계를 영원토록 그 커뮤니티죠.
음. 네. 네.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만드신 거죠.
음. 아멘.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그렇게 하나님은 존귀하게 자유의지 하나님을 닮은 사람을 만드셨는데 이제 사람이 죄에 빠진 거죠. 성경이 그렇게 보여주시는 거죠.
네.
하나님이 아담을 선악과를 만든 이유도 아담 하와가 죄를 짓게 만든 것이 아니라 창세기의 설명을 보면 야, 위험한 거 만들어 놓고 이게 너가 이거 먹나 안 먹나 하나님이 보시는 게 아니고 동산 중앙에 다른 좋은 사람이 먹을 거는 다 만들고 다 주셨어요.
네.
그거 먹으면 되는 건데 동산 중앙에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주신 것은 중요하기 때문에 중앙에 있는 거죠.
음. 네.
그리고 하나님이 사람과의 관계 가운데서 보여주시려고 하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기 때문에 또 거기 있는 거고, 늘 하나 사람이 그걸 보고 기억하라고 주신 건데 생명나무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할 때 하나님이 주신 이 생명을 누리게 된다는 하나님의 축복에 대한 약속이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선과 악을 판단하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사람은 그 하나님의 뜻대로 이걸 먹으면 죽는다고 한 것은 그 뜻을 어기면 그것이 사망인 것을, 그러니까 생명과 사망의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율법과 같은 하나님 두 가지 상징적인 이 노아 모세의 그 성막 안에 그 안에 법 언약궤가 있듯이 예, 여기 하나님 상징적인 모습으로 이렇게 보여준 거죠.
음. 네. 네. 아멘. 네네. 네.
그래서 정말 하나님 우리가 가진 사람이 가진 자유의지라는 것은 독립적인 자유의지가 아니라 dependent 의존적인 의지인 거죠. 내 마음대로 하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선하다고 하신 것을 우리가 그대로 인정하고 살아야 참 행복이 있는 거고 하나님이 악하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하게 되면 정녕 죽음, 생명이 아니라 죽음으로 가는 길을 하나님 보여주신 거죠.
네. 네. 네.
근데 사람이 이제 그렇게 하나님의 뜻 안에 의존적으로 존재하기보다 자기가 선과 악을 알게 되었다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네.
선악과를 따먹게 되면서 하나님이 이거는 안 된다고 하신 것을 괜찮다 이렇게 선과 악의 판단자로 하나님의 위치에 올라서게 되면서 하나님께 창조주 하나님께 rebellion 한 거죠.
아.
거역하게 되면서 하나님께 범죄하게 되고 그에게 이제 죄의 결과인 거죠.
네.
그래서 타락의 한 사람들은 계속 그렇게 자기 의지로 계속해서 하나님께 대항하면서 살고 있는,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고 선을 행하든 악을 행하든 다 자기 원하는 대로 내가 선하다고 하는 것, 내가 그렇기 때문에 하는 거지 하나님이 선하다고 하셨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타락한 사람도 여전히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지만 그 자유의지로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구원에 이를 수는 없는 그런 타락한 본성이 되는 거죠.
네. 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범죄하게 하시려고 유도하기 위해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을 보여주시고 그 축복을 누리는 길을 보여주셨는데 사람이 스스로 죄에 빠져서 그 하나님을 대적함으로 죄와 또 사탄의 유혹 때문에 죄에 빠짐으로 이 죄에 떨어진 게 된 거다.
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내용이죠.
네. 네. 그렇다면 목사님, 하나님께서는 이미 아담이 타락할 것을 아셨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인간을 구원하실 것을 예정해 두셨다면 처음부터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하시도록 하시면 됐을 텐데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왜 아담에게 선악과를 먹게 하시고 모든 인간이 다 타락의 영향 아래 살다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게 그렇게 하신 걸까요?
구원이 방법이 성경의 방법은 참 복잡하죠. 어렵고 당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시게 하시고 우리 죄를 대속하시고, 보통 다른 종교는 그냥, 그래서 기독교가 다른 종교와 다른 아주 중요한 차이점이죠.
네. <laughs> 네, 굳이. <laughs> 네.
다른 보통 일반적인 종교, 뭐 3대 종교를 포함해 모든 종교들은 사람이 선을 행하면, 신이 있다면 신이 만들어 놓은 그 규정대로 살면 구원 얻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아니면 자기가 열심히 뭐 자기 해탈의 경지에 이르든지. 근데 성경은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죠.
네.
왜 선악과도 있고 타락하고 고생하다가 또 예수님을 보내주시는 이 복잡한 구원의 과정이 있느냐.
네.
근데 성경적인 관점으로 보면 물론 뭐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기로 하셨으니까 이제 뭐 역사라는 게 하나님 구원의 역사를 그렇게 이루어 가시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의 과정이 다 끝나온 다음에 다시 돌아보면서 이랬으면 어떨까 저렇게 했으면 어떨까 하는 게 조금 말이 안 되는 역사의 과정은 없다고 하는데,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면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네. <laughs> 네. 아멘.
그냥 우리 인간적인 관점에서도 지금 생각해 보면 다른 종교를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는 만큼 사람을 그렇게 존귀한 존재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로 창조되었다고 하는 그런 다른 종교적인 주장도 없고, 또 죄의 심각성을 이토록 그 죄로 인하여서 완전히 영원한 멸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는 죄의 심각성을 이토록 크게 말한 종교도 없고, 그리고 구원을 이렇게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간을 구원하게 하는 이런 종교도 사실은 없는 거죠.
네.
그래서 하나님이 이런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우리가 어떻게 존귀한 존재로 창조됐고 또 죄가 얼마나 심각하고 우리 스스로는 구원받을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을 수밖에 없는 자임을, 십자가의 능력으로만 구원받을 수밖에 없는 자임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멘.
이제 성경을 통해서 지금 우리의 관점에서 보면 이보다 더 정말 놀라운 구원의 방법을 찾을 수 있을까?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뭐 종교적으로 비교 종교학적으로 이렇게 보면 진짜 그 뭐 저의 관점인지 모르겠지만 이게 성경 하나님의 계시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은 인간의 생각 논리로는 그냥 착한 거 하면 선한 일을 하면 구원 얻는 거, 그건 그냥 너무나 다 이해하기 쉬운 종교적인 내용이잖아요.
네.
다 그렇게 생각하고. 근데 그것이 아니고 이런 구원의 방법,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을 얻는 것은 인간의 생각으로는 지금도 우리 question이 들듯이 인간이 생각한다면 있을 수 없는 인간의 어떤 뭐 creativity, 창조성으로 종교성으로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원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에게 보여주시지 않았다면 알 수 없는 구원의 길이 아닌가.
네. 네.
그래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우리가 보게 되고 또 십자가의 구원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 동시에 보게 되고 만족시키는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계시가 아닌가 생각하면서 아담의 범죄가 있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대속의 그런 은혜가 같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더 잘 알고 그 하나님의 구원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누리고 다시는 우리 스스로 잘못으로 타락하지 않고 좀 하나님의 구원의 그 확신 가운데 갈 수 있도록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이라고 생각이 돼요.
네. 네. 아멘. 네. 아멘. 네, 잘 알겠습니다. 우리가 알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의 경륜에 맡기고 우리는 우리에게 보여준 것을 붙들고 살아가라고 하셨으니까요. 성경이 가르치고 보여주는 대로 우리가 인간을 이해하고 하나님을 이해하고 구원을 이해하는 것이 가장 바른 신앙인의 자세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너무 많은 상상의 나래를 펼치지 말아야겠습니다, 목사님. <laughs> 그렇다면 예수를 믿고 난 후에 믿는 사람에게 자유의지라는 것은 어떤 역할을 할까요, 목사님? 믿는 자도 여전히 자유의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다시 죄를 짓고 예수님을 부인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질문도 하게 되는데 그러면 구원에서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있죠. 네.
라는 질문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을 받는 사람은 창세전에 하나님의 예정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는다는 말도 있는데 이렇게 이해한다면 자유의지가 완전하지 않은 것이 아닐까라는 또 질문이 생기게 되는데요. 만약 사람이 타락할 수 없다면 그것이 완전한 자유의지라고 할 수 있을까요?
예, 이것도 또 깊은 신학적인 질문을 같이 포함하는 것 같아요.
네, 자유의지 어렵습니다.
예.
<laughs>
만약 아담이 자유의지가 있고 또 타락한 자유의지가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회복됐다면 당연히 우리가 더 아담보다 타락한 사람들보다도 그 중생하지 못한 사람보다도 거듭난 우리에게는 더 이제 선을 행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거죠.
네. 네.
그전에는 구원받지 거듭나기 전에는 사실은 우리 영이 죽어 있기 때문에 선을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그 일을 할 수는 없는 거죠. 우리 마음대로 선택은 할 수 있지만, 근데 우리가 그런 자유의지가 이제 구원을 얻었으면 있는데, 이제 그렇다면 똑같은 아담의 상황으로 돌아가지 않느냐.
네.
아담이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할 수 있었는데 우리도 그런 능력이 주어졌으면 또 우리가 떨어지면 어떻게, 이런 질문이 생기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이제 그게 이제 여러 가지 신학적인 또 논쟁도 있고 다양한 관점이 있는데, 분명한 것은 우리에게 자유의지가 있다. 그리고 이제 선을 행할 줄 알고 우리 영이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할 수 있다.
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주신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할 수 있고, 그런 선한 의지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소원을 주고 행하게 하심으로 할 수 있는 거라는 거죠.
아멘. 네.
하나님 우리를 조종하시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계신 것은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고 선한 양심을 세워줘서 우리가 살아난 영으로 성령, 우리 안에 있는 영이 성령과 더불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걸 계속 하도록 우리에게 이제는 그런 영적인 갈등이 있는 거죠.
네.
새로운 양심, 신앙 양심이 생겨서 그렇게 하도록 하시는 거죠. 그래서 빌립보서 2장 13절 보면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구원을 이루라 그렇게 말하죠. 우리 구원 받은 것을 계속해서 확신하고 계속 이루어 가라 말씀하시면서 그 일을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말하는데, 근데 우리에게 명령하는 거죠.
네.
바울은 너가 그 구원을 이루어 가라. 그러나 그 안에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네.
그렇게 분명하게 말합니다.
아멘.
그래서 성경이 두 가지가 같이 가요.
네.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시는 그 도와주시고 능력 주시는 성령의 도우심이 함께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에게 완전 책임을 요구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도 예수를 믿으라고 선택을 요구하시죠.
네.
예수를 믿을 때는 자기를 부인하고 회개하고 전적으로 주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거죠.
네. 네.
자기를 포기하는 것.
아멘.
그래서 그런 예수를 믿는 믿음을 보통 우리 세 가지 요소로 얘기하죠. 지식적인 지정의로, 지식적으로 알아야 되고 뭐가 어떻게 구원 얻는지 하나님 알아야 되고 죄에 대해서도 인정해야 되고, 두 번째는 마음으로 믿어야 되고 동의하는 거죠.
네.
consent 하는 거고, 세 번째는 의지적으로 우리가 그 주님을 의지해야 하는 거죠.
아멘.
알고 동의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내 의지로 같이 그 주님을 영접하고 그 말씀대로 살겠다고 결심하는 게 필요한 거죠.
네.
그러니까 우리의 의지가 그 안에 fully 들어가야 되는 거죠.
네.
100% 하나님께 헌신하는 게 믿음, 성경이 말하는 믿음인 거죠.
네.
그래서 그러나 또 한 가지는 그렇게 하실 수 있는 것, 그런 믿음을 주시는 것도 예, 성령께서 도우시는 거죠.
하나님이시. 네.
에베소서 2장 8절 9절 보면 우리는 자랑할 게 아무것도 없다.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구원 얻었고 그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아멘.
믿음까지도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렇게 얘기하죠.
네.
개혁 신학자들은 우리가 믿는 믿음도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거듭나게 하심으로 우리가 죄를 이제 그때 깨닫게 하고 또 복음을 받아들이고 반응하게 하신다. 그렇게 얘기하죠.
네.
그러면 우리가 구원 얻는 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람의 이런 전적인 노력, 헌신, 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같이 함께 일해서 구원 얻느냐?
네.
그건 아니라고 분명하게 또 얘기해요.
아멘.
우리의 전적인 헌신을 요구하시는데, 근데 이 구원을 이루는 그 근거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라고 얘기하잖아요.
네.
그래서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준 또 하나의 놀라운 구원의 교리인 거죠. 누가 같이 일하면 저와 이 방송 공 아나운서 같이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데 같이 협력해서 일하잖아요.
네. 네.
근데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과 같이 협력하는데 그 협력해서 구원을 이루는 게 아니죠. 왜냐하면 대상이 동등한 대상이면 협력해야 되는 거고, 협력하면 전적으로 내 일이라고 할 수 없는데, 근데 우리가 같이 일하고 계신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분은 우리 동등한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시죠.
네. 맞습니다. 네. 음. 아멘.
하나님이 우리 안에 우리 연약한 것을 이렇게 도와주시면서 일하게 하시는 거예요.
네.
이 비유가 적절할지 모르겠지만 물에 빠진 사람이 허우적 허우적 하는데 구조대가 가서 구원해 줄 때 손을 잡아서 구원해 주잖아요.
네.
딱 잡아서 그 구조대가 그 사람을 딱 잡으면 물에 빠지는 사람도 이 사람의 손을 이렇게 딱 잡을 거 아니에요?
네. 네네.
그러면 이 사람을 구원한 것은 이 사람이 구조대의 손을 잡았기 때문에 같이 협력했기 때문에 구원 얻었냐?
아니죠.
아니죠.
<laughs> 그렇죠.
<laughs> 잡고 있어야 하긴 하지만 이분은 잡든 안 왔든 그 구조대가 딱 잡아서 올리기 때문에 구원을 얻는 거죠.
건져내 주시는 분은 네.
그러나 그런 구원을 얻을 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로 하여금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존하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아멘. 네.
그러나 이 구원은 100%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거고, 그러니까 비유하기 쉽게 제가 가끔씩 이렇게 성도님과 설명드리는데 구원은 전적으로 우리가 100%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
음. 네. 아멘.
그러나 하나님께서 100% 하나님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를 받아주셨기 때문에 구원 얻는 것이 우리가 contribute 한 건 아무것도 없다.
네.
그렇게 얘기하는데 이것도 미스터리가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믿는 사람으로서 우리에게 주신 이 자유의지 또 선한 의지를 하나님이 주셨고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가지고 계신 의를 도와주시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고 내 안에 역사한다는 걸 믿고 날마다 그 믿음 안에 살아가는 거죠.
네. 네.
전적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의지하고 감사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그게 성도들이 이렇게 살아가야 할 우리 삶의 자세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아, 오늘 귀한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목사님. 이제 좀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약간 설교적으로 끝나버리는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너무 감사하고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 신앙상담 시간 로뎀교회를 섬기시는 박일룡 목사님과 함께 인간이 범죄할 줄 알면서 왜 하나님은 선악과를 만드셨나요? 라는 질문에 대한 궁금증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오늘 좀 이 부분에 대해서 정리가 좀 싹 되셨을 것 같습니다, 목사님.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권면해 주신 박일룡 목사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